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블로그를 만들어드리는 블로그 파이터 돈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꿀팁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현재 저는 블로그 대행사를 운영한 지 딱 1년 차가 되었고요. 저 또한 과거에 불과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소기업을 다니는 여느 평범한 월급쟁이에 불과했습니다. 다만 이 세 가지를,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확실하게 깨우치니 1년 만에 약 50개 업체를 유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 세 가지 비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정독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사업을 딱 준비해서 모든 걸 세팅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준비 시작하고 오픈하면 오픈발 팍 받아가지고 하루 매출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그리고 하루 순수익 50만원, 100만원 해가지고 한 달에 월 1000은 그냥 우습고 월 2000, 3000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정말 문제예요. 잘 안 될 거를 생각을 못해요. 만약에 잘 안 되면 어떡해요? 만약에 다시 말해서 한 달에 순수익이 월 1천만 원이 아니라 한 달에 적자가 월 1천만 원이 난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매출이 마이너스가 6개월 동안 꾸준하게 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버틸 자금력이 있어야 돼요. 이 자본이 없다면 여러분의 사업은 3개월도 안 돼서 정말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업이 준비됐다. 영끌 해가지고 모든 자본을 내가 갖고 있는 뭐 통장, 주식 다 팔아가지고 영끌해서 사업하겠다는 그 심정을 제가 100번, 1000번 이해해요. 현실이 정말 족같고 뭐 빨리 해가지고 빨리 돈 많이 벌 생각 다 좋은데 안 됐을 때를 왜 생각 안 하냐고. 왜 잘 됐을 때만 생각을 해. 한 달 고정비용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 세무 기장료 나가야 되지, 직원 월급 나가야지, 공과금 나가야 되지, 월세 나가야 되지, 끝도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 돈이 없어가지고 직원 알바비랑 월급을 못 준다고 생각해봐. 당신들 노동청에 신고당해. 잘 생각해야 된다고. 그래서 사람 뽑을 때도 한 명 뽑을 때도 정말 신중하게 뽑아야 되고, 그리고 창업을 준비할 때 뭐 영끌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쥐어 짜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세팅하고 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6개월 정도 적자가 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걸 버틸 수 있는 자본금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없으면 큰일 난다고. 진짜 정신 차려 제발. 지금 하루 뭐 일주일 한 달 빨리 시작하려는 거 알겠는데 그 하루 일주일 한 달 빨리 시작하려다가 여러분의 사업이 정말 힘들어질 수 있어요. 다만 시작하자마자 다시 앞에서 말을 했던 매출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거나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가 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근데 적자가 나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죠. 문제를 삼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문제를 삼는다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마케팅 비용이에요.
여러분이 강력한 마케팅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마케팅에 돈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내가 마케팅 기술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체험단을 불러야겠죠? 체험단을 불러서 막 해. 근데 체험단도 그냥 신청하면 되는 줄 알아? 아니라니까. 아니야. 제 영상 보면요, 그 체험단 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건 보시고 체험단을 어떻게 선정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자신의 업종 있잖아요. 업종마다 맞는 그 SNS 플랫폼이 다 달라요. 저는 현재 블로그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모든 업종의 블로그가 맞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블로그 체험단이 맞겠지만 반대로 말을 해가지고 전 개인적으로 음식점은 블로그 체험단보다 100만 유튜버에 한번 출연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요. 현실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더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특히 요새 인스타 릴스가 뜨고 있긴 하니까 뷰티 업종이라든가 음식 업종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블로그보다, 당연히 블로그 체험단도 하긴 해야겠지만 블로그보다 인스타 릴스랑 유튜브에 집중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 말을 왜 했냐? 일단은 자신의, 두 번째가 자신의 업종에 맞는 마케팅, SNS 플랫폼을 찾아라. 이게 두 번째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마케팅 비용인데요. 마케팅을 하려면 체험단을 하더라도 돈은 따로 안 들어가겠지만 자신이 음식을 무상으로 제공하거나 아니면 상품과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을 하거나 아니면 원고료까지 또 챙겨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 또한 돈이잖아요. 뭐 내 지갑에서 현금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뭐 음식은 뭐 현금 주고 안 사? 다 돈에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매출이 떨어지거나 흑자가 없을 때 마케팅을 줄여요. 근데 줄이면 어떻게 돼요? 줄이면 좆돼요. 진짜. 그래서 매출이 떨어지더라도 마케팅 비용은 절대 줄이면 안 돼. 물론 그 마케팅 방법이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면 그 마케팅 방법을 치우고 다른 거를 선택을 해야겠지만 그 마케팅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었지. 벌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 현재 내 주머니에 돈이 없다고 해도 그 마케팅을 절대 포기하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블로그 마케팅 비용으로 한 달에 50만 원씩 썼어. 근데 이번 달, 지난달하고 이번 달 두 달 연속 내 매출 저조해. 그래가지고 50만 원 블로그 마케팅 비용에 들어갈 거 20만 원, 30만 원 줄이면 안 된다는 거야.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마케팅 돈은 절대 줄여서는 안 돼.
절대로. 왜? 사람들한테 노출이 안 되면, 사람들한테 보여지지 않으면 내 가게, 내 손님으로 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조금 더 과장해서 말을 한다면. 그래서 이 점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매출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생각을 했을 때 올바른 마케팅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조건 무조건 마케팅 비용 꼭 유지하셔야 돼요. 마케팅 매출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마케팅 비용 줄이시면 여러분 가게 매출, 여러분 사업체 매출 떨어질 확률 상당히 높습니다. 이 점 정말 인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뭐라고 말했죠? 첫 번째, 오픈하자마자 오픈빨 받아서 잘 되면 너무 좋지만 적자가 났을 때 최소 6개월 이상 버틸 수 있는 자본금이 마련이 돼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사업체에 맞는 광고 수단 SNS 플랫폼을 찾아야 된다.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블로그 파이터님, 블로그 파이터 돈블님, 제 사업체는요, 뭐 변호사 로펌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세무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사업체, 저희 매장에 맞는 SNS 플랫폼 뭔가요? 이거는요, 그 오프라인 매장일 경우에는 그 지리적인 특성도 그렇고, 그리고 주 타겟 고객 연령층, 그리고 여러 가지 요소를 포함해가지고 맞는 SNS 플랫폼이 달라요. 그러니까 동일한 업종이라고 하더라도 그 여러 가지 상황 요인에 따라서 맞는 SNS 플랫폼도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자신이, 전 개인적으로 자신이 좀 초반에 여유 자금이 있다면 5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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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만원 이렇게 한번 좀 한 3, 4개월 정도 투자를 해봤으면 좋겠어. 그렇게 해서 반응이 좋은 SNS 한 한두 가지만 좀 중점적으로 공략을 해가지고 좀 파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사업체 업종에 맞는 광고 수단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뭐야? 현재 내 사업체 매출이 조금 저조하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마케팅 비용을 줄이지 마라. 공격적으로 나가면 더 공격적으로 나갔지 절대 마케팅 비용을 줄이면 안 된다. 마케팅 비용 줄이면 어떻게 돼? 손님은 뚝 끊긴다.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 저한테 블로그 맡겨주셨던 분들도요, 현재 사업체 매출 저조하다고 예를 들어서 블로그 한 달에 20개 포스팅할 거 10개로 줄였어요. 10개로 줄였을 때 어떻게 돼요? 당연히 상위 노출되는 포스팅이 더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었을 때 어떻게 돼? 당연히 검색 유입자가 적어짐에 따라서 당연히 매출 또한 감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 세 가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꼭 명심해 주시고, 현재 창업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예비 창업자 분들께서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어서 여러분의 창업이 꼭 성공하셔가지고 주머니에 많은 돈이 꽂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